안녕하세요. 아웃사이더입니다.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양주 옥정신도시에 나와 있습니다. 여기는 지금 옥정중앙공원 바로 앞에 지금 율정마을 십삼 단지 아파트 있는 곳이고요. 지금 왼쪽에는 그 다음에 지금 제일풍경채 아파트 공사 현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율정마을 십삼 단지부터 먼저 보겠고요. 지금 뭐 공사하고 있는 단지는 제가 지금 들어가서 볼 수가 없으니까 빼고요. 이제 일단은 매매 거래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아파트 내부를 볼 수 있는 곳을 위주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옥정 신도시 영상이요. 그래서 지금 율정마을 십삼 단지 아파트부터 들어가고 있고요. 지금 내부는 상당히 깔끔합니다. 그래서 뭐 지금 여기 십삼 단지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좀 그래도 좀 주공 아파트 중에서는 좀 큰 평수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지는 몰라도 어느 정도 조금 아파트 내부는 좋은 편이고요. 근데 십삼 단지 아파트가 뭐 브랜드를 교체를 안 하는 이유는 보니까 너무 그 알려지지 않은 건설사가 건설을 했더라고요. 그래서 뭐 그 부분은 조금 아쉬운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제 율정마을 십삼 단지 나와서요. 지금 옆으로 개천변으로는 공원화가 좀 잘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산책로가 잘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좀 메리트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제 이쪽으로 해서 이제 양주 옥정 이제 대방 노블랜드 쪽으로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대방 노블랜드 앞 이제 정문이 되겠고요. 예, 뭐 더 시그니처라고 써여져 있고요. 이제 이쪽으로 올라가서 단지 좀 보고 나갈 겁니다. 그래서 뭐 대방 노블랜드 워낙 뭐 양주 옥정 신도시에서 뭐 시세를 대표하는 현재 그런 아파트이기 때문에 내부는 상당히 깔끔하게 잘 돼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 부분에서 여기 중앙에 공원이 상당히 잘 조성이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 굉장히 좀 탁 트인 쾌적한 분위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화면에 보이는 대로 굉장히 좀 쾌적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여기는 이제 대방 노블랜드 앞에서 지금 옥정 에듀서밋 가는 방향입니다. 그래서 이제 옥정 에듀서밋 쪽으로 들어갈 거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한 바퀴 쭉 보고 있고, 여기 이제 에듀서밋 쪽과 이제 뭐 그쪽으로 들어가려고 지금 보고 있는 중입니다. 그래서 여기가 지금 옥정 에듀서밋 바로 앞이 되겠고요. 그래서 이렇게 쭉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조금 뭐 쾌적한 분위기다. 뭐 옥정 신도시니까요. 신도시라 뭐 쾌적한 분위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여기 에듀서밋 내부인데요. 뭐 이편한 세상 상당히 많습니다. 이제 양주, 양주 옥정 신도시에 상당히 많이 있는데, 그래서 이제 에듀서밋부터 쭉 볼 텐데, 뭐 단지 내부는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. 뭐 이편한 세상이니까 브랜드 네임 밸류에 맞게 상당히 단지는 깨끗, 깨끗하게 깔끔하게 잘 조성돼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지금 에듀서밋 나와가지고 지금 이제 다시 이제 메트로폴에 쪽으로 가려는 중입니다. 그래서 이제 이편한 세상 옥정 메트로폴에 쪽으로 들어가려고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쭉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.
그래서 이제 여기가 이제 메트로폴에 쪽 가는 쪽 이제 상가 이제 좀 모여 있는 쪽입니다. 그래서 옥빛고등학교 앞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에 상가들이 좀 들어서 있는데 이쪽에도 어느 정도 상권은 좀 형성이 돼 있어서 나름 이쪽 근처에 사시는 분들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. 그래서 지금 여기는 뭐 메트로폴에 있고, 그 다음에 뭐 옥정 더 퍼스트 뭐 있고 그쪽 방향입니다. 그래서 이제 메트로폴에 먼저 이제 보러 들어갈 거고요. 근데 여기가 이제 메트로폴에 되겠습니다. 그래서 여기도 상당히 좀 길이 일직선으로 쭉 뻗은 길에 아파트가 깔끔하게 쫙 잘 들어와 있어서 굉장히 단지도 굉장히 대단지인 것 같더라고요. 뭐 제가 세지도 못할 정도로 좀 동이 있던데 상당히 좀 대단지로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쭉 뻗은 길로 이렇게 아파트 한 동씩 쭉쭉쭉 들어서 있는 게 굉장히 뭐 깔끔하고 뭐 신도시 같은 느낌이 확 나서 굉장히 좋았습니다. 그래서 이런 뭐 분위기고 뭐 전체적으로 뭐 깔끔하기 때문에 뭐 특별히 아파트 내부에 뭐 흠잡을 점은 전혀 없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메트로폴에 나와가지고 이제 다시 이제 옥정 더 퍼스트 쪽으로 가려는 중입니다. 그래서 지금 앞쪽으로 보이는 쪽이 아마 이제 양주 고읍 쪽이 될 거고요. 그래서 여기는 이제 다시 이제 메트로폴, 아니, 그러니까 메트로폴에서 나와서 이제 옥정 더 퍼스트 앞입니다. 그래서 이 오른쪽으로는 현재 지금 뭐 한신더휴랑 뭐 대성베르힐 공사 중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다음에 여기 이제 옥정 더 퍼스트 안으로 들어왔습니다. 여기도 좀 굉장히 괜찮더라고요. 중앙에 지금 상당히 빈 공간에 공원이 좀 잘 조성되어 있고, 전체적으로 뭐 이편한 세상 굉장히 단지 여러 개가 있는데 내부 거의 비슷비슷합니다. 그래서 뭐 비슷비슷하기 때문에 위치만 보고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편한 세상 뭐 대부분 단지들 비슷한 수준의 어떤 뭐 단지 공원 하나 뭐 이런 쪽이 다 되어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아파트 자체로 차별화보다는 위치로 차별화를 하면 될 것 같고요. 여기는 다시 이제 그 이제 중심상가 있는 쪽 상권에서 이제 중흥 S클래스 현재 공사 현장입니다. 그래서 중흥 S클래스 지금 현재 대부분 공사 끝나서 이제 마무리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쪽이 이제 아무래도 지금 시세를 좀 리드하게 될 아파트가 아닌가 싶습니다. 왜냐하면 이쪽 중심 상권에 바로 옆에 붙은 아파트이기 때문에 이 S클래스가요. 그래서 이쪽이 상당히 뭐 시세를 리드하게 될 아파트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여기 앞에 이제 바로 이제 그 양주 옥정신도시 이제 중심 상권이 되겠고요. 이제 그 뒤로 이제 이편한 세상 옥정 어반 센트럴 있습니다. 여기도 이편한 세상이고요. 예, 여기도 이제 잠깐 들어가서 좀 볼 겁니다. 그래서 여기 앞에 좀 비어 있었을 텐데 이편한 세상 어쨌든 어반 센트럴도 이렇게 뭐 앞에 중흥 S클래스 단지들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더 힘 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뭐 앞에는 상권이 굉장히 활성화가 좀 점점 잘 되고 있더라고요. 제가 올 봄에도 한번 왔었는데 그때보다도 확실히 상권 좀 활성화되는 분위기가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그래서 여기가 지금 이제 옥정 어반센트럴 안이 되겠고요. 뭐 여기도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이게 중앙에 이제 공원화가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. 앞에 보이는 단지들은 이제 그 중흥 S클래스 센텀시티가 되겠고요. 그리고 여기 이제 그 어반센트럴 안인데 뭐 굉장히 쾌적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편한 세상 단지가 뭐 다섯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뭐 단지별로 대부분 대동소이하다 내부는. 그래서 뭐 비슷하, 비슷하다는 인상 좀 받았고요. 위치에 따라서 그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지 내부는 대부분 좀 비슷하기 때문에 이제 이 편한 세상 단지들이요. 그래서 이렇게 뭐 굉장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위치만 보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어반센트럴 나와서 여기는 이제 옥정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아파트입니다. 그래서 여기 지금 옆에 공터가 있던데요. 공터 쪽에 어느 정도 이제 꽃 좀 심어 놓고 해서 정리를 좀 잘 해놓은 느낌입니다. 그래서 뭐 쓰레기나 뭐 이런 거 투기 같은 거 뭐 공터에 하는 경우 있고 좀 지저분한데 그런 거 하나 없이 꽃 심어 놔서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옆에 이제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초품아 아파트가 되겠네요. 이 옥정 센트럴파크 푸르지오요. 그래서 이제 센트럴파크 푸르지오 안에 한번 들어가서 좀 볼 겁니다. 그래서 쭉 들어가는 중이고요. 여긴 조금 안에 내부 조경이 뭐 다른 아파트와는 살짝 차별화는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편한 세상만 보고 오다가 여기 안쪽에 와서 들어와서 좀 조경 보는데 뭐 살짝 다른 느낌 나긴 나더라고요. 안에 뭐 분수나 이런 것도 좀 잘 해놨고 해서 뭐 역시 푸르지오니까 뭐 그런 부분에서는 뭐 조경이나 이런 부분도 상당히 잘 돼 있다. 그래서 뭐 이 아파트도 상당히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호수뷰가 나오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. 굉장히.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좀 메리트가 있겠다 생각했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이번 옥정 영상 일 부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그래서 한 영상에 다 담을 수가 없어서 일, 이 부로 나눠서 할 거고요. 이 이후의 영상은 이제 나머지 제가 찍지 않았던 영상과 이제 옥정 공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이것으로 이번 영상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